더덕, 더덕 여덟 뿌리 사왔어요. 아이고, 엄청 좋네요. 아, 비싼 더덕. 이렇게 한번 씻어서 제가 소금물에 데칠 거예요. 까기는 좋겠네요.
원래 그렇게 엄마 대충 씻는 거야?
아, 좀 씻어서 데칠 거, 저기 데칠 거니까. 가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네. 까기 좋으려고 이거 하는 거예요.
사이에 칼집 내는 거야?
네. 지금 물 일 리터 정도 끓였어요. 그래서 소금물, 소금 한 수저. 물 끓는 데다 이렇게 넣어서 한번 굴려서. 오, 이건 커가지고.
잘라야겠는데?
그래서 찬물에 헹궈서 이제 진액이 끈적끈적 해가지고 이게 벗기는데 손에 다 달라붙어.
응.
그래서 데치면 일단 그게 진액이 안 나오니까. 진액을 뭐 머물게 했으니까.
아, 손에도 덜 먹고.
음. 이게 데치기 싫은 사람은 감자칼로 깎으면 돼요. 감자칼로 깎으면 허실이 좀 많아.
아, 많이 나가는구나, 살이.
음. 아, 여기 다 손에 막 찐덕. 소금물에 데쳤어도 손에 막 찐덕. 음, 더덕이 아주 다네. 음,
그거 엄마 그렇게 생으로 먹는 거야?
음, 더덕은 날걸로도 무쳐 먹어 새콤달콤하게. 아, 오늘은 고추장, 음, 더덕구이 해보려고요.
네.
네, 그래서 다 벗겨놓은 더덕이어서 이렇게 반, 음, 반 잘라요. 반 잘라서 이거 도마도, 도마에다 하면 찐덕거려 가지고 닦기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비닐을 제가 하나 깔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딱 더덕이 이렇게 납작하게 됐어요. 보이죠? 이렇게 더덕. 예. 이렇게.
칼 등허리로 톡 차도 되는데, 보세요. 이게 찐득거리는 거, 더덕에서, 더덕에서 나오는. 이렇게. 원래 여기에도 랩이나 씌우고 하면 좋지만 랩을 씌우면 미끄러워서 제가 밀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럼 이게 닦을 때 그 끈기가 있을 때 그걸로 하세요. 식용유를 살짝 발라놨다가 음, 저기 세제로 닦으면 깨끗하게 닦아지더라고요. 방망이로 힘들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보세요. 방망이로 밀기 힘들면.
음, 그게 훨씬 쉽네.
근데 아래층에서 올라와요. 아래층에서 시끄럽다고 올라와요.
근데 왜 이렇게 엄마 납작하게 만들어?
양념이 골고루 배게.
아,
껍질 벗겨서, 어, 밀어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납작하게.
음. 그리고 고추장, 마늘, 고춧가루, 진간장, 맛술, 파, 그리고 올리고당, 포도씨유 조금, 음, 들기름.
네, 네.
더덕하고 들기름은 아주 잘 어울려요.
그리고 깨도 있어요.
깨도 있어요. 네, 여기에, 음, 제가 진간장, 양조간장 한 수저. 네, 한 수저 넣었어요. 음, 고춧가루도 한 수저 넣었어요.
네.
음, 아이고, 안 떨어지네. 큰일 났네. 그 다음에 고추장은, 음, 두 수저 넣겠습니다. 음, 두 수저. 네. 그리고, 음, 다진 마늘. 다진 마늘도 한 수저. 좀 다진 마늘이 제가 좀 필요가 크죠? 음.
거의 큰 수저 하나 같은데, 엄마?
그리고 맛술. 맛술도 두 개. 한 개. 네. 두 개.
두 개.
아, 쪽파는 내가 미리 썰어놨어요. 이렇게. 음. 조금 썰어서. 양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이제 불을 켜겠습니다. 불 켜고 식용유, 원래 더덕하고, 음, 들기름하고 엄청 잘 어울려요. 근데 한꺼번에 들기름만 다 넣으면 아까우니까
식용유로 하는 거예요?
식용유 한 숟갈 넣고, 음, 그 다음에 들기름 한 수저 넣겠습니다.
아, 섞는 거야?
네, 섞어서 더덕을 이렇게 음, 하나, 음, 일단
중불로? 일단 센 불?
어, 센 불로 하다가 중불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뚜껑을 닫고 한 여기에서도 한, 어, 한 이렇게 앞뒤로 구워지게 좀 놔두세요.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요. 음, 아까 올리고당 안 넣었네. 아, 올리고당 넣을게요. 잊어버렸어요, 올리고당. 올리고당도 한 숟가락. 네. 이렇게 지글지글 끓어올라요. 보세요. 한 올려놓고 뚜껑 닫고 한 지글지글 끓어올르면 이렇게 살짝 익었죠? 여기 노릇노릇하게 들기름하고 식용유를 반반 넣으면 돼요. 다른 들기름만 해도 맛있는데 들기름 너무 비싸니까 들기름하고 아주 이, 어, 더덕하고는 잘 어울려요. 한 이 분 또 놔둬요.
아, 앞뒤로 저렇게 구워주는 거구나.
음, 앞뒤로 구워서 뚜껑 열었어요. 노릇노릇했죠?
네.
네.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난 더덕은 좀 쓸 것 같던데.
아, 쓰지 않아요. 아주 달콤한 더덕이에요. 더덕 자체가 달아요.
이맘때 나와서 그런가?
이 더덕은 몇 년씩 키워야 돼요. 이런 거, 이렇게 큰 거는 한 육 년은 키워야 돼요.
아, 가을에 캐요, 더덕?
음. 요때 캐요, 이것도. 그래서 이렇게 딱 발라요. 음.
양념은 그냥 원하는 만큼 발라주면 되네.
네.
들기름하고 더덕은 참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 말을 너무 많이 하나?
네.
음. 그래서 이제 뚜껑 닫고는 양념 바르고는 제일 작은 불로 줄입니다. 그래서 한 이 분 정도, 이 분 정도 넣었다가 이제 먹으면 돼요. 아까 해놓은 어, 더덕입니다. 더덕. 아주 맛있게 됐어요. 이렇게 조금 뿌려서 맛있는 더덕구이 완성. 아우, 잘했어요.
짠, 더덕구이. 밥에 이렇게 올려서 쓸 것 같아. 괜찮을까?
안 써요. 달아요. 아주 달콤한.
음, 맛있다. 전혀 안 쓰네?
아, 익혔으니까 안 쓰죠. 달달하죠. 더덕 자체가.
음, 진짜 맛있어. 더덕구이. 맛있어요.
에어프라이어에 어, 이거 해보겠습니다.
식용유 한 수저.
식, 식용유 밑에 이렇게 깔고 들기름, 들기름도 하나. 그 다음에 얘를 에어프라이어는 좀 촉촉한 맛은 더 덜한 것 같아요. 이거 후라이팬보다
음, 그럴 수 있겠다.
좀 마르는 느낌이 들까? 든다고 할까?
음,
좀 그러더라고. 일단 육 분 하겠습니다. 네, 육 분 돌렸어요.
네. 구워졌어.
네, 구워졌죠?
네. 또 뒤집어야 돼?
네, 뒤집어야 되는데 안 뒤집어도 되겠네요. 거의 뭐 예술이네요. 에어프라이어도. 에어프라이어는 양념을 양념장에다가 들기름을 안 뒤집으니까 들기름 한 수저 넣어서 이렇게 묻히세요. 그러면 안 뒤집어도 그대로 작품이 나오겠네요. 에어프라이어가 더 쉽죠. 이건 이런 거는. 근데 수분이 좀 말라요.
이거 이제 더덕이 익었으니까요. 양념만 익으면 돼요. 양념만 더덕이 되어 있는데. 예.
근데 엄마 이게 에어프라이어 크기나 더덕 양에 따라 오 분 할지 육 분 할지 뭐 사 분 할지 그것도.
이제 한 오 분 하고 양념 넣어서 한 삼 분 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많으나 적으나 두, 두 겹으로 안 하면.
아, 네.
음. 네, 백팔십 도에 삼 분. 이렇게 깨만 뿌리면 돼요.
아, 근데 프라이팬이랑 한 게, 한 거랑 느낌이 진짜 다르다.
색깔, 색깔이 달라.
프라이팬이랑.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건 좀 수분이 날아가서 바로 해서는 좋은데 놔뒀다는 안 돼요.
아, 바로 먹어야 돼?
네네네. 하나 먹어볼까요, 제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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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요. 음.
딱 좋아요.
음.
네. 에어프라이어로도 간단하게 완성.